네, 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차현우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행렬 벡터 복소평면 1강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진행하는 방식이 기존의 다른 정석의 과목과는 다르기 때문에 좀 어색할 수 있어요. 일단 문제풀이는 특정한 주제가 아니면은 거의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뭐야? 내가 이 행렬 벡터 복소평면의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상위 과정 공부를 하거나 좀 깊이 있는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거지, 이거 내일 모레 중간고사 시험에 나오니까 막 문제를 풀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뭐 필요한 내용들은 부분적으로 뭐 질문 답변 게시판 활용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문풀보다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치중한 강좌입니다. 근데 이것도 좀 달라요. 개념에 대한 강좌도 보통 다른 정석 강좌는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걸 토대로 문제를 잘 풀기 위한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여기 아닙니다. 그냥 순수하게 내가 이 정석 교재의 1단원의 오늘 방정식이거든요. 그 방정식은 어떤 내용들이고 그 다음에 고교 과정의 다른 방정식과는 어떤 관계가 있고 이 부분은 이런 부분이 특별하고 이런 부분은 다른 과목과 똑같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는 그런 부분이고요. 1단원과 2단원은 굉장히 라이트합니다. 방정식과 부등식은 굉장히 좀 이렇게 물이 흐르듯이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은 4단원 부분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laughs> 따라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정식부터 진행을 하는데 정말 중요해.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방정식 없이 고등과정의 수학이 존재하지 않죠. 뭐 고1 과정에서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그지? 고등학교 1학년 때 뭐 고차 방정식도 인수분해서 푸는 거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수학 1, 2로 넘어가서도 방정식, 부등식이 매단원에 나오지. 뭐 지수로그 방정식, 부등식, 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 부등식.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또? 방정식, 부등식. 수학 2의 뭐 함수, 3, 4차 함수의 그래프를 통한 방정식, 부등식. 뭐 미적분에도 방정식, 부등식. 뭐 도형의 방정식, 기하에서. 뭐 그냥 방정식 없으면 고등학교 수학이 없습니다. 자, 그런 내용인데 이 방정식 중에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이 정석 1단원에서 배워요. 그게 뭐냐? 첫 번째, 분수방정식. 두 번째, 무리방정식. 이 두 가지는 분수방정식이 뭐니? 이런 거야. fx분의 gx.
는 뭐 얼마. 이 분수 형태로 표현된 방정식. 이건 뭐야? 루트의 fx의 값이 뭐 얼마입니다. 얘를 푸는 겁니다. 우선은 기본적인 방정식의 목적은 뭡니까? 당연히 x 뭐예요? 실근을 구하는 게 방정식의 목적이죠. 그러니까 실근을 구하고 지금부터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겁니다. 예. 근데 분수 형태로 포함된 방정식이나 루트가 포함된 방정식을 배우는 것이고, 이거를 현행 교육과정하고 비교하면 잠깐만 설명하면은 이런 중요한 내용이 있죠. 현행 교육과정에서 분수 방정식이나 무리 방정식 따로 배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행 교육과정상 여러분들은 이거나 이거를 풀 수 있습니다. 뭘 이용해서? 바로 미적분에서 배우는 요 개념을 통해서 내가 방정식을 풀고 싶어요. 풀고 싶습니다. 방정식 목적은 실근을 구하는 실근을. 방정식의 목적은 실근을 구하는 게 목적이야. 방정식을 대표적인 예를 들까요? 방금처럼 뭐 루트 fx는 gx와 같은 무리방정식을 풀고 싶다고 하겠습니다. 자, 목적은 실근을 구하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방정식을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함수를 이용해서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거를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 배웁니다. 이미 우리가 다른 실력 정석 공부를 하고 온 학생들은 뭐 기본 정석 공부를 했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게 뭐냐? 그래프의 교점을 찾아서 이것의 x좌표가 바로 방정식의 근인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을 풀었을 때 얻어지는 실근이나 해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의 x좌표 똑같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생긴 무리방정식을 풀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Y는 루트 fx라고 하는 방정식, 그래프를 그리시고 y는 gx란 그래프를 그려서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게 되면 이 무리방정식의 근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쌤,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그렇죠. 미분을 통해서 그리는 거야. 뭐 간단한 무리 함수는 고1 과정에서 그리지만 뭐 이 루트 안쪽에 사인이 들어가 있어. 이 루트 안쪽에 3차식이 들어가 있어. 이건 더 이상 고1 과정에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걸 미분을 통해서 미적분 과목에서 배웠던 함수의 극값을 찾고 극한을 찾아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 gx가 뭐 이 정석 교재에는 다항식만 나와 있지만 다항식이 아니라 복잡하게 나와 있어도 그래프를 그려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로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이 정석 1단원 문제가 아니라 고등과정에 나와 있는 모든 과목의 방정식을 푸는 과정의 핵심 원리가 되겠습니다. 방정식의 근은 그래프에서의 교점의 x좌표. 그럼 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볼 텐데 분수 방정식 어떻게 푸느냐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막 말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분수 방정식이건 무리 방정식이건 결국에는 이 그래프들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되는구나. 다만 분수 함수의 그래프는 너무 복잡해. 그러나 필요하면 구하면 됩니다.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조금 덜 복잡해. 그래도 복잡해. 그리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풀면 되는 거 알겠어요. 그런데 쌤 말한 것처럼 이 그래프가 너무 복잡한데 그래프 안 구하고도 풀 수 있을까요? 있지요. 그래서 그거를 추가적으로 배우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1단원은요. 분수방정식이긴 한데 다항식분의 다항식 형태로 표현된 분수방정식입니다. 그래서 분수방정식 어떻게 푸느냐 뭐 이런 거야. 아까 말한 fx분의 gx는 hx야. 다 다항식이야. 예. 어떻게 풀 것이냐. 당연히 분수는 풀기 힘들잖아. 양변의 분모에 해당하는 거를 곱하는 겁니다. 분모가 만약에 두 개, 세 개 있으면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양변에 fx를 곱하게 되면은 gx는 hx 곱하기 fx가 되고, 이게 다항식, 다항식, 다항식이면 이제 다항식을 방정식을, 다항 방정식을 푸는 것처럼 풀면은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x값이 나오게 됩니다. 원리 간단하죠? 실제 예전 교육과정에 있을 때도 굉장히 간단한 단원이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거 이상 여러분이 알 필요는 없고, 단 주의할 게 있죠. 그러면 이걸 왜 따로 배우느냐? 분수방정식이 과거에 수능에 엄청 많이 나왔었거든. 이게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그냥 거의 무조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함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함정이 뭐냐? 이 방정식의 근이 여러 개가 쫙 나오잖아. 다 답이 아니야. 반드시 분모, 다시 말하면 fx가 0이 아닌 것만을 답으로 쓰셔야 합니다. 요것 때문에 이제 요 분수 방정식이 혼동을 가져왔던 부분이고, 이런 거예요. 요 식과 이 식은 완전히 똑같은 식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완전히 똑같은 식이 아니죠. 완전히 똑같은 식이 아닙니다. 왜? 이 식은 fx가 0이 아닌 경우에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에서는 fx가 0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완전히 똑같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풀이 과정이고, 지금 설명했던 요 내용이 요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다시 말하지만 이게 중간고사 시험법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은 방정식을 접근하는 방법이 일단 그래프를 통해 교점의 x좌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다가 첫 번째 접근 방법. 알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분수방정식의 유니크한 파트. 이런 식으로 다항방정식으로 만들어갖고 문제를 풀되 이 빨간색으로 표현한 바로 이 부분을 추가로 고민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이제 뭐 그냥 안 풀긴 좀 찜찜하니까 하나만 같이 해볼게요.
필수 예제 1-1번을 1-1번에서 1번에 나와 있는 거를 그냥 전체적인 내용만 설명하겠습니다. 풀지는 않고 봐봐요. x-1분의 1 더하기 x-3분의 1 더하기 x-7분의 1 더하기 x-9분의 1 은 0. 자, 이런 이제 분수 방정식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양변에 x-1 곱하기 x-3 곱하기 x-7 곱하기 x-9를 싹 곱하는 거야. 싹 곱하면 이 부분은 x-3에 x-7에 x-9가 되고요. 요거는 더하기 x-1에 x-7에 x-9가 되고요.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점점점는 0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몇 차 방정식이 됩니까? 3차 방정식이 됩니다. 자, 3차 방정식이 되는데 그 3차 방정식의 근이 당연히 풀면은 하나, 둘, 세 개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그것들이 다 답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야. 이 중에서 1이나 3이나 7이나 9가 있으면 이 중에서 버리셔야 됩니다. 여기 분수방정식 갖고 있는 유니크한 내용이고요. 이 정도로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13페이지에 무리방정식도 잠깐 봐볼게요. 무리방정식은 역시 근호 안에 다항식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 푸는 겁니다. 루트 fx는 gx. 그래서 뭐 루트 x-3은 뭐 x 플러스 5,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푸는 겁니다. 무리방정식. 루트가 포함되어 있는. 자, 그럼 얘를 풀면 어떻게 풀면 좋? 루트가 포함된 거 어떻게 풀면 좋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야. 그러면 fx는 gx 전체의 제곱이 되면 다항식, 다항식이니까 풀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식은 x-3은 x-5, x 플러스 5의 제곱. 얘를 풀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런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냥 풀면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이거 두 개는 똑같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 물어보시면 fx는 gx의 제곱이 분명히 이걸 제곱한 거 맞죠? 쌤 지금부터 이상한 식 하나를 보여줄게요. 1하고 마이너스 1이 똑같다는 걸 증명을 할게. 왜냐면 얘도 제곱하면 1이고 얘도 제곱하면 1이니까. 다시 말하면 1의 제곱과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똑같으니까 라고 하면은 분명히 반응이 뭔 소리야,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지. 그게 이런 식으로 문자로 표현되어 있는 경우가 되면은 혼동할 수가 있다는 거죠. 당연히 이 둘은 다릅니다. 뭐 왜냐고 물어보시면 fx, 그러니까 루트 fx가 gx는 분명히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성립하는 거죠. 이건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가 성립하지 않는 거죠. 왜? 이걸 풀면은요, fx의 루트를 씌운 게 gx여도 답이 되지만 fx의 루트를 씌운 값이 마이너스 gx여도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답이 두 종류가 있는 거야. 얘를 풀면은. 그러니까 이것이면 꼭 이것만 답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뭐예요? 루트 fx는 뿔마 gx가 전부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무리방정식은 제곱을 해서 일반적인 방정식 똑같이 풉니다. 단 주의할 거, 저 부호가 음수인 파트가 답에 포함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여기서 이제 예전에 이게 시험범위였을 때는요, 선생님이 고급 테크닉을 알려줬어. 원래는 무슨 말이야? 얘가 있는 순간 첫 번째 루트 안쪽인 x-3이 언제나 0 이상이 돼야 돼. x가 3 이상이 돼야 돼. 두 번째, 그 다음에 루트 바깥쪽인 이 x 플러스 5도요. 언제나 0 이상이 되는 이 근호라고 하는 행위 자체가 0 이상이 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x는 언제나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를 답에 찾았었는데, 이런 이제 고급 테크닉을 이용해서 연산을 좀 더 빠르게 하는 걸 배웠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내신 시험 보는 게 아니잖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일단 이렇게 쫙 풀어. 답이 나오겠지. 네모, 세모, 별표 이렇게. 그거를 그대로 여기 집어넣어가지고 그 중에서 답이 되는 놈은 취하시고 아닌 거는 버리고. 이게 원래 예전에 교육과정에서 교과서적인 풀이인데 이거는 이 정도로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준비한 내용은 1단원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게 끝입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요. 정리하면은 방정식을 푸는데 우리가 배운 기본적인 방정식하고 푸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단 분수가 들어가거나 근호가 들어간 형태들은 이 방정식을 풀 때 분수나 근호를 없앨 수 있어. 어떻게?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해서 분수를 없애거나 제곱해가지고 근호를 없애거나. 단 제곱을 하는 순간 또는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곱하는 순간 원래 식과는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라는 내용이고, 지금 설명한 내용이 미적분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양변을 제곱하거나 분수를 통분하거나 그런 일들이 많았을 겁니다. 네, 그런 내용들이 이제 딱 단원을 따로 정리하고 나왔을 거예요. 이때 당시 이제 얘가 실생활 관련 문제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수능에 많이 나왔었거든요. 뭐 분수가 등장한 대표적 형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야? 속도, 가속도 문제, 속도, 시간, 거리 이런 문제들이 수능에서 정말 많이 나왔었어요. 루트가 들어간 형태는 뭐가 있을까요? 루트가 들어간, 그치? 루트가 들어가는 뭐 고1 과정에서 1차 함수, 그 다음에 뭐 무리함수, 그것들의 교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푸는 것들이 있었고, 방금 말했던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대수적인 풀이라고 부르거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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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따라오세요, 잠깐만. 대수적인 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방금 말했던 그냥 수식 변형을 통해서 푸는 것들을 쭉 설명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 시작할 때 처음 설명한 게 바로 그래프를 통해서 풀 수 있다는, 이걸 이제 우리가 해석기하적인 풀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래프를 통해서 기하학적으로 좌표 평면상에서 뭐 교점이 어떻게 되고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도형이나 그래프를 통해서 푸는 요 해석기하적인 풀이 방법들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해석기하적인 풀이의 대표적인 문제 정석이 나와 있죠. 어디 있냐면요. 볼까요? 19페이지. 19페이지 필수예제 1-8번. 필수예제 1-8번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는 K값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 무리방정식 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물어보는 건데 이걸 해석기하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찾게 되면은 네, 근의 개수 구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여기 처음 나오는 게 아니죠. 바로 수학 2나 미적분에서 도함수의 활용 파트에서 방정식 부등식과 미분에서 그 그래프의 근을 구하는 과정에서 그래프를 통해서 풀었습니다. 맞나요? 오케이. 자, 첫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1단원, 2단원 딱 이런 정도의 호흡이에요. 그래서 가볍게 쭉 보고 이제 뒤로 계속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쌤은 2강에서 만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